일월 십사일 목요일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헤롯이 왕으로 다스리던 때 본문 말씀 일 절과 이 절에 동방에서 박사들이 예루살렘으로 찾아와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신지를 수소문했습니다. 그들은 동방에서부터 그의 별을 보고 경배드릴 목적으로 찾아왔다고 말합니다. 동방 박사들은 페르시아 지역의 점성술사들이었을 것으로 추측하는데 그들이 왜, 어떻게 별과 유대인의 왕을 관련시켰는지는 확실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당시 동서의 문화교류가 왕성했기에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동방으로 흘러들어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태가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를 기록한 것은 예수님의 유대인의 왕으로서의 위상을 드러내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동방박사들의 이야기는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보면 헤롯 왕을 비롯한 온 예루살렘을 소동하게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헤롯은 왕권에 대한 병적인 집착으로 아내와 자녀들까지도 죽인 사람이었기에 더욱 그랬습니다. 헤롯은 종교 지도자들을 불러 모아 그리스도의 탄생지에 대해 물었고 그들은 육 절 말씀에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선지자의 예언을 인용해서 그 장소가 베들레헴이라고 답변합니다. 이 말을 들은 헤롯은 동방 박사들을 베들레헴으로 보내면서 자신도 경배하려 하니 유대인의 왕을 찾으면 알려달라고 했지만 그것은 왕권의 경쟁자를 제거하기 위한 술책에 불과했습니다. 성인이 갓난아기를 상대로 경쟁자로 여겨 죽이려 하는 것은 솔직히 유치한 술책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대 종교 지도자들 역시 그리스도의 탄생 장소에 대해 답변은 하긴 했지만 아무도 베들레헴으로 찾아가지는 않았습니다. 안타깝게도 헤롯 왕을 비롯한 어떤 이들에게는 예수님의 탄생이 기쁜 소식이 될 수 없었다는 겁니다. 동방박사들은 베들레헴을 가는 도중에 별을 다시 발견하고 따라간 결과 탄생하신 유대인의 왕 예수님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들은 이방인이었지만 예수님을 보고 크게 기뻐하고 또 기뻐했는데 이런 모습은 헤롯이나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과 크게 대조됩니다. 이들은 아기 예수님께 엎드려 경배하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그리고 꿈에 내려진 지시를 따라 헤롯을 피해 다른 길로 귀국을 하게 됩니다. 이방인인 동방박사들이 예수님을 찾기 위해 쏟아부은 수고와 경배, 그리고 예물 등은 예수님이 단지 유대인의 왕이 아닌 왕 중의 왕, 만왕의 왕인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동방박사들은 자신들의 왕도 아닌 유대인의 왕께 경배하기 위해 수고했고 정성을 들여 예물을 바치고 경배하고 하지만 헤롯은 예수님을 경쟁자로 여겨 제거할 음모를 꾸몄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찾아보려는 시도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 어떤 마음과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매년 십이월이 되면 맞이하는 성탄절에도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예배하지만 진정한 성탄절의 의미를 잘 새기고 있는지, 죄인들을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의미를 되새기고 가장 낮은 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기록을 보며 기뻐하며 경배하는 동방박사들이 있는 반면 시기하고 질투에 휩싸인 헤롯의 모습을 보며 우리들의 마음도 다시금 돌아봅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마땅히 기뻐하며 경배하는 것을 알면서도 한편으로는 나를 위한 다른 생각에 사로잡혀 진정한 예수님의 탄생의 의미를 흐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봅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마음에 새긴 것들을 지켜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겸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